안녕하세요, 리피립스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첫 번째 힛팬 영상인데요. 먼저 제품을 제외한 다른 색조 제품들에서 힛팬을 보여드릴게요. 힛팬은 가루류 세 가지가 나왔는데요. 먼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블러셔. 이 블러셔는 다이소 입큰 퍼스널 퍼퓸 파우더 쿨 라벤더 색상이고요. 이렇게 되게 쿨한 살짝 보라끼가 도는 핑크 블러셔였고요. 그리고 다음은 미샤 코튼 블러셔 발레 슈즈. 요거는 살구 핑크 그런 느낌이 드는 블러셔였습니다. 이게 마지막에 갈수록 그 모서리 부분 쓰기가 힘들어서 다 부셔서 요 틴 케이스에 넣어서 바르곤 했었는데요. 지금 보니까 모서리 쪽에 또 안 쓴 가루들이 조금 남아있어서 블러셔 브러쉬를 가지고 와서 이제 모서리에 남은 가루들을 볼에 발라줬습니다. 이로써 완전한 블러셔 힛팬이 완성된 거죠. 이렇게 해서 두 개 블러셔를 마무리했습니다. 한 블러셔를 꾸준히 쓰면 일 년 정도 쓰게 됐는데 이번에도 이제 두 개를 한 세트로 발랐기 때문에 일 년 조금 넘게 지나서 블러셔 두 개를 완판하게 되었고요. 다음 힛팬은 에뛰드의 세범 속 파우더, 아, 피지 속 파우더고요. 이거는 저희 엄마가 쓰시던 거를 제가 마저 마무리한 그런 파우더입니다. 그래서 막 오래 걸리진 않았고요. 그리고 얘가 살짝 텁텁하고 두껍게 발리는 편이기 때문에 여름에 잘 쓸 것 같습니다. 새 제품으로 한 개인가 두 개 더 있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가루류들 얼만큼 썼는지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아주 옛날에 구매한 에뛰드 섀도우 팔레트고요. 보시면 유니버스 멀티 팔레트 일 호 핑키 갤럭시입니다. 저는 여기서 블러셔를 가장 제일 좋아하고요. 그리고 다른 매트 섀도우 두 개를 잘 쓰는데 여기서 매트 섀도우인 그리고 베이스 섀도우, 그리고 그 아래에 살짝 붉은빛이 돌까 말까 하는 음영을 주고 그리고 저 블러셔 색상으로 볼 마무리와 그리고 눈두덩이에 조금씩 바릅니다. 그러면 은은하게 펄이 반짝이면서 이쁘더라고요. 저 조합으로 많이 발랐고요. 그리고 다음 보여드릴 건 저의 다크서클을 가려주는 요 릴리바이레드 새콤빔. 요거는 원래 크림 타입 블러셔인데 이런 색상을 단독으로 바르기엔 조금 부담스럽고 크림 타입도 제가 잘 안 써봐서 이제 어쩌다가 한번 눈 밑 다크서클 한번 발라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컬러 correcting이 잘 돼서 그 이후로부터는 다크서클에만 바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입큰 톤 코렉팅 블러팩트 그린인데요. 요거는 작년에 보라 색깔을 다 썼고 그리고 그린 색상이 남아서 지금 이제 얼굴 기름기 잡아주는 용도로 잘 쓰고 있어요. 이게 은은하게 이게 팬 윤곽이 보이는데요. 애초에 양이 적기도 하고 그리고 매일 바르는 게 이제 파우더기 때문에 생각보다 일찍 한 육 개월 전에는 다 힛팬 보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오랫동안 보여드리는 스킨푸드 초코 아이브로우 파우더 케이크. 요거는요, 제가 자랑할 게 있어요. 이 오른쪽 남은 걸 쓰는데 아주 자그맣게 팬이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어제 발견한 팬입니다. 이제 저 부분을 위주로 더 늘려나갈 생각이에요. 그래서 큰 팬이랑 작은 팬이랑 이어지게끔 해서 점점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올해부터 새로 쓰기 시작한 블러셔고요. 쓰리씨 거고 피치 스플래시 색상인데 제가 이걸 발랐거든요. 얘가 생각보다 제 얼굴에 되게 주황주황하게 올라가는 거예요. 형광기가 있고 주황주황하게. 그리고 요 에뛰드 멜로우 핑크라는 블러셔도 절대 제 얼굴에는 핑크가 아니로, 아니고 그냥 흙 묻은 감자 색깔 있잖아요. 발랐더니 제 얼굴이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어둡고 안 어울려서 요즘에는 요 멜론팝만 바르고 있습니다. 바를 때는 웨지 퍼프 같은 그런 삼각 퍼프로 바르고 있고요. 처음에는 이제 테두리에 묻은 걸 먼저 썼다면 지금은 본품을 약간 한 세 번 정도 톡톡톡 묻힌 다음에 이제 얼굴 코 옆에 볼에다가 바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립 제품 힙팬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딘토의 틴트예요. 드디어 다 썼답니다. 색상은 이백일 번 노빌리타스였고요. 이제 아침에 화장할 때 맨 입술에 착색도 시킬 겸 그리고 광택도 낼 겸 바르던 제품이었는데요. 나중에는 아침에도 바르고 가지고 다니면서 점심 먹고 나서도 바르고 해서 열심히 썼어요. 팁에도 묻은 게 없고 아주 팍팍 긁어 썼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더마팩토리의 멜팅밤. 호수는 씨엘 공공 팅글 플러팅. 이게 투명 타입이고 펄이 자글자글한데 바르면 광택 때문에 펄보다는 이 광택이 너무 이쁘고 또 입술을 이게 정말 살짝 그 맨손에담 리퐁듀보다는 묽지만 그래도 입술 보습을 잘 해주고 이 광택이 너무 이뻐요. 립글로즈 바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매일 썼지만 줄어드는, 줄어드는 게 아까웠던, 근데 또 제형 때문에 되게 금방 쓴 그런 립밤입니다. 재구매 의사 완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틴트와 립밤 하나를 다 썼기 때문에 새로 들여온 애가 바로 요 틴트는 코드글로 컬러의 미니니 콜라보 틴트고요.
살몬 코랄 색상입니다. 이 틴트가 살짝 그런 plumping 그런 화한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있으면서 되게 약간 워터 틴트라고 하기엔 조금 보습력이 있는 그런 틴트예요. 그리고 요 melting balm, 요거 립밤 다 썼기 때문에 이제 배스앤바디웍스에서 나온 레몬 립밤을 골랐습니다. 그럼 저의 daily lip 루틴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앞에서 보여드린 코드글로 컬러의 미니니 틴트를요, 맨입술에 한번 발라줍니다. 얘는, 어, 이게 보습력이 있는 물 틴트 치고 끈적이지 않아서 입술에 한번 바르면 원래 연한 입술색이랑 또 이 자체의 연한 착색으로 인해서 입술이 정말 이쁜 연한 코랄색이 돼요. 차차 틴트와는 다른 그런 느낌으로 이제 이뻐지거든요. 그럼 이제 얘로 베이스를 먼저 깔고 휴지로 닦지 않고 조금 음파음파 거리면서 기다리면요, 얘가 자연스럽게 입술 전체적으로 퍼트려지거든요. 그러면 그 위에다가 약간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 위에다가 클리오에서 나온 블러쉬드 피치, 크리스탈 글램 틴트 블러쉬드 피치를 얘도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싹 발라줍니다. 그럼 나중에 시간이 조금 지나면요, 광택도 올라오면서 제형도 살짝 투명하고 발색도 투명하고 해서 이 오렌지랑 그리고 블러쉬드 피치의 색깔이 약간 같이 겹쳐 보이면서 진짜 이뻐져요. 나중에 착색도 이쁘고요. 이 조합이 정말 이뻐요. 절대 과하지 않고 웜도 아니고 쿨도 아닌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뉴트럴 톤의 립이 된답니다. 그래서 요즘 요 조합에 꽂혀서 이렇게만 바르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밖에 나가면 너무 춥잖아요. 막 귀가 떨어질 것 같을 때, 그때 이제 립글로즈를 추가로 바르고 나가는데, 제가 바르고 있는 립글로즈는 다이소 베니베키의 레벨 일 핑크색이랑요, 레벨 이 약간 이런 투명 펄이에요. 둘 중에 그때 끌리는 걸 선택해서 바르는 편인데 겨울에는 보통 펄 있는 걸 많이 발라요. 약간 이런 핑크는 약간 광이 돌아도 약간 언제 발라도 상관이 없는데 추운 날, 약간 더운 날 펄을 바르기보다는 저는 겨울에 펄 있는 걸, 펄 있는 글로스를 바르는 게 더 낫더라고요. 약간 덜 부담스럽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발색은 요렇고 요 펄 립글로즈는 투명이지만 펄이 자글자글 한, 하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펄로 인해서 막 입술이 허해지고 그 정도는 아니에요. 이게 투명한 게 더 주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게 바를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되고요. 코드글로컬러 틴트는 아직 내용물은 많이 남았지만 뚜껑을 열면 살짝의 빈 공간이 보여요. 이게 원래는 아예 안 보였었거든요. 근데 좀 사용을 했다고 이제 보여드리고 싶어서 찍어봤고요. 베니베키 립글로즈 핑크는 한 사분의 삼 정도 남았고요. 투명도 사분의 삼 정도 비슷하게 남아있죠. 그리고 다음은 립 제품 파우치에 가지고 다니는 립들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뭐 음식을 먹거나 했을 때 지워지면 약간 이 정도 상태가 되거든요. 그러면 맥 립스틱을 발라요. 색상은 더즌 카네이션이고 크림신 타입이라고 옛날에 이렇게 맥에서 분류했던 그런 제형 타입이 있는데 살짝은 촉촉한, 촉촉하고 발색이 잘 되는 타입의 립스틱이고요. 이렇게 바른 다음에 입술을 계속 음파음파해서 전체적으로 얇게 퍼트려줘요. 그러면 정말 자연스럽고 그리고 금빛 펄이 있는데 부담스럽지 않고 약간 적당히 혈색만 있게끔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발라줍니다. 저는 이 상태를 가장 좋아해요. 근데 양치를 하면 싹 다 지워지겠죠? 그러면 이제 틴트를 발라줍니다. 양치를 하면 입 주변과 입술이 깨끗해지기 때문에 이제 주로 이런 뭐라고 해야 되지? 틴트 타입을 바르는 것 같아요. 제품은 트윙클팝의 봄라피치 틴트고요. 다이소에서 삼천 원 주고 구매한 제품이고 바른 직후에는 형광기가 약간 형광주황, 형광핑크 되게 진하게 올라와서 부담스럽지만 착색은 자연스럽게, 그보다 자연스럽게 되기 때문에 얘는 바르고 나서 시간을 조금 기다려야 더 이뻐지는 틴트예요. 바른 직후에는 너무 막 입술만 약간 촌스러운 코랄처럼 되지만 착색이 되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얼굴 톤에 이렇게 맞춰지는 그런 색상의 핑크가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뭔가 투명 립밤보다는 틴트밤을 바르고 싶다 하면 요 바세린 틴트밤을 바르는데요. 골저스 그레이프프룻이지만 색상은 살짝 베이지에 가까운 그런 오렌지? 약간 베이지 오렌지 이런 색상이라서 얘를 바르면 차분해져요. 그래서 혈색이 아예 없을 때 바르기보다는 약간의 입술에 틴트 착색이 있을 때 그 위에 발라주면 차분하니 이쁜 틴트밤입니다. 얘를 단독으로 바르면 오히려 전체적으로 안색이 조금 아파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입술색이 진하신 분들은 단독으로 발라도 괜찮지만 저처럼 혈색이 없는 입술이다, 하얀 입술이다 하면요, 얘를 단독으로 발라도 위에 그 혈색의 다른 립스틱을 발라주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가지고 다니는 투명 립밤, 바로 이 배스앤바디웍스 레몬 립밤인데요. 얘는 바르면요 되게 미끄럽게 잘 발려요. 근데 겉에만 뭔가 스틱 프라이머를 바른 듯이 미끄럽긴 합니다. 근데 속까지 보습이 안 되고요. 그냥 겉에만 약간 기름칠한 정도? 그래서 보습력에는 솔직히 그렇게 크, 크게 기대를 안 하는데 그냥 가지고 다니면서 뭐 바를 거 없으면은 그냥 바릅니다.
그냥 그저 그런 립밤이고요. 겨울에 바르면 부족해요, 보습력이. 그런데 안 바르는 것보단 낫기 때문에 그냥 가지고 다니면서 바르고 있습니다. 다음은 집에서 잠깐 외출할 때나 바르는 립 제품들인데요. 어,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제일 자주 쓰는 건 요 코코가가의 청순양입니다. 베이스로 주로 사용을 하고요. 얘가 전체적으로 입술 위에 발라주면 톤 정리와 함께 약간의 그런 결 정리가 돼서 이 위에 틴트를 바르거나 아니면 립스틱을 바르기에 굉장히 좋은 상태가 돼요. 되게 매끈해지고 매끄럽게 발리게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른 뒤에 이제 휴지로 한번 음파해서 걷어내고 이제 그 위에 립스틱이나 뭐 아니면 뭐 푸딩팟이나 아니면 뭐 촉촉한 틴트를 바르는 편입니다. 근데 보시면요, 색상이 분리가 돼요. 그래서 얼른 쓰려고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만든 틴트밤. 보시면 꽤 많이 써서 이제 다음, 이제 이번 달이면 이월이죠. 이번 달이면 다 쓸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촉촉하고 묽어서 엄청 잘 뭉개지거든요. 그래서 조심히 바르는 게 조금 번거롭지만 색상이 이쁘기 때문에 이게 제형이 되게 묽어서 투명해요. 그래서 청순양을 바르고 그 위에 발라도 이쁘고 아니면 단독으로 발라도 얇게 바르면 또 자연스럽고 혈색이 괜찮게 올라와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제 생얼에 바를 때는 이제 손가락으로 톡톡톡 문지르는 게 더 자연스럽고 이쁩니다. 다 촉촉한 타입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그래도 뭐 되게 금방 줄어드네요. 그리고 다음은 페리페라의 잉크래스팅, 아, 잉크 글래스팅 립글로즈 육 호 메이드잇인데 제 얼굴에는 그 검, 불구죽죽한 팥 색깔이라고 할까요? 팥죽색으로 올라와서 바르면 입술색이 검해지는 그런 립 제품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바른 거는 약간 살짝 분위기 있게 약간 붉은기 있고 분위기 있게 이뻐지던데 제가 바르면 왜 그렇게 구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설거지 할 때 이제 주로 위에 그냥 보습용으로 발라주고 있습니다. 립글로즈라 보습력은 좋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두 번인가 사용했나? 이제 샤넬의 립밤이고요. 미디엄 색상입니다. 미디엄인데 정말, 어, 자연스러워요. 정말 연하고 정말 자연스러워서 치과 갈 때, 왜냐면 치과에서 이제 검진을 받다 보면 자연스럽게 지워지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지워질 거 연한 거 한번 발라보자 해서 바르고 있습니다.
정말 자연스럽고요. 피부가 좋은 사람들은 이거를 립밤이랑 블러셔로 사용해도 이제 색깔을 맞춰도 이쁠 것 같아요. 제가 바르면 모공이 더 반짝반짝 빛나겠지만 만약에 피부가 좋으신 분들은 뭐 립도 같이 볼도 같이 사용하시면 이쁠 것 같은 색상입니다. 지금 현재 페리페라 립글로즈는요. 어, 립글로즈에 L 정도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제품은 정말 나는 오늘 틴트 같은 거 립스틱 같은 거 더 이상 바르기 싫고 투명 립밤만 바르고 싶은데 지금 상태로서는 내 입술색이 없으니까 뭔가를 착색시켜야 싶을 때 그때 바르는 제품이에요. 첫 번째는 본셉의 이제 립타투 제품이고요. 로즈 티커지만 절대 장미 색상이 아니고 그냥 검붉은 색상으로 입술 위에 착색이 되는 제품입니다. 이제 보통은 바르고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뒤에 떼어내는데 이제 이렇게 바르면은 이제 아직 안 굳었으니까 굳을 때까지 다른 립 제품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다음 립 제품은 태국에서 구매한 baby bright라는 회사의 제품이고요. 보면 스윗 카페 샤이니 틴트고 색상은 스트로베리 타르트 삼 호예요. 얘는 스트로베리 타르트답게 살짝의 핑크 베이스의 레드인데요. 약간 옛날에 우리, 우리나라에서 유행했던 그냥 그런 착색되는 워터 틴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형은 살짝 그것보다 조금 더 세럼같이 약간 조금 더 되직한 제형이지만 그리고 발랐을 때 되게 고추장스러운 색상이지만 착색은 핑크로 착색이 돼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핫핑크 이런 건 아니고 핑크지만, 아니 레드지만 약간의 핑크빛이 있는 그런 색상으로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되는데요. 이제 더 기다리기가 싫어서 이제 물티슈로 닦아보면 이제 로즈 티커는 완전히 검붉게 착색이 되고 그리고 스트로베리 타르트는 핑크 색깔이 같이 돌면서 이렇게 착색이 되죠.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핑크가 더 강해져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투명 립밤을 바릅니다. 다음은 데일리로 쓰는 투명 립 제품들인데요. 이렇게 착색이 남으면 바르는 요 다이소 립 마스크 유자입니다. 얘로 입술 위에 얹어서 불린 다음에 한 십 분 정도 불린 다음에 이제 휴지로 닦아내면 착색된 립 제품들이 같이 묻어나와요. 약간 같이 녹이는 용도죠. 클렌징 밤처럼. 그렇게 해서 지금 내용물은 반 정도 남았고요. 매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아마 다음 달 힛팬에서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클라뷰의 립 슬리핑 팩 코코넛이고요. 용량은 이십 그램이고 매일 잠자기 직전에 바르는 립 제품입니다. 그래서 얘도 꽤 썼어요. 한번 바를 때 듬뿍 바르기 때문에 얘도 아마 이번 달 안으로 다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 립 오일은 립리프 제품인데 씻고 나서 맨입술에 가장 먼저 바르는 제품이에요. 이제 스킨케어하고 그리고 입술 위에 이제 보습용으로 얹는 제품이고요. 립 오일이지만 립 트리트먼트랑 뭐 립 오일이나 똑같아서 그냥 입술 보습용으로 바르고 있습니다. 립 오일은 하루에 한 번 바르는데도 꽤 썼기 때문에 릴리프의, 립리프의 아이 정도 남아있습니다. 다음 달 힛팬을 골라봤는데요. 왼쪽에 틴트랑 내가 만든 틴트밤이랑 립오일이랑 그리고 코코가가 청순양은 내용물이 조금밖에 안 남아서 다 쓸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이고, 그리고 오른쪽 립 제품은 매일 써야 이제 다 쓸 것 같은 그런 립 제품들을 한번 골라봤어요. 네, 그럼 이천이십육 년 첫 번째 힛팬 영상이 끝났는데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힛팬 영상, 이월 힛팬 영상에서 뵐게요. 그럼 안녕!